네, 맥스에서 음, 물리 엔진을 활용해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하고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아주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음, 제일 일단 기본적인 물리 엔진이 어떤 거고 왜 좋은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맥스를 켜고, 자, 일단은 제가 박스를 만들어 볼게요. 박스 박스를 하나 만들고, 음, 복사를 하나 해서 좀 작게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살짝만 걸치게. 이 친구는 색깔을 제가 파란색으로 할게요. 자, 만약 예를 들어서 이 박스가 이렇게 자유 낙하를 할 거예요. 근데 그러면 현실 세상이면은 띡 여기 부딪히고 일단은 이렇게 턱 떨어지겠죠. 그냥 그냥 이렇게 뚫고 안 지나가겠죠, 현실 세상이면. 그래서 원래 옛날 고전적인 방법은 일일이 이거를 손으로 잡아주는 방법을 했었는데, 자, 오토 키 켜고 얘가 한 지금 위치에 일단 저장을 시키고 한 오 프레임 왔을 때, 한 십 프레임까지 갔을 때 이 정도 높이에서 얘한테 턱 먼저 걸리겠죠. 일단 또 저장 한번 하고, 그리고 이 친구가 여기, 여기 반보다 밑에 걸쳤으니까 좀 더 내려오고 이렇게 돌아가겠죠. 걸려서. 그래서 이 상태를 또 저장합니다. 그리고 바닥까지 아마 떨어질 거예요. 높이가 이 정도 되겠죠. 또 저장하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이건 대충 이제 감각으로 가야 됩니다. 그냥 느낌으로 뭐 이렇게 넘어질 것 같다. 또 저장하고. 그럼 요거를 애니메이션 작업을 했는데, 자, 보세요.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얘가 자연스러운가. 시작하면은 일단 제가 느낌은 냈는데, 요런데 보면 살짝이나마 여기 막 이렇게 겹치는 부분 있죠. 회전하다 보니까 여기까지는 좋은데 여기서 좀 들어가요, 제가. 그럼 여기 이제 겹치는 부분 십오 프레임에서 이거를 위치 포지션 값을 조금씩 계속 수정해 나가면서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여기까지 떨어지는 것도 괜찮고, 여기서 이렇게 회전 들어갈 때 어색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정을 계속 해줘야 좀 자연스러운 결과물을 얻어낼 수가 있어요. 자, 이것까지 하는데 몇 프레임, 몇 번을 작업을 했냐면 떨어지기 전, 떨어진 후, 떨어지고 이제 첫 번째 충돌이 일어났을 때 회전하면서 좀 어긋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위치값도 변경했고, 위치하면서 떨어지기 시작해서 떨어지고 난 후 그 다음에 다시 돌면서 이렇게 툭 떨어지는데 거기에 어색한 포지션 값도 잡아줬고 최종 마무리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 정도 이렇게 작업을 해야 이제 이렇게 떨어지는 거, 이런 네모가 뭐 이렇게 떨어지는 거를 작업을 해줄 수가 있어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거를 이런 박스가 또 여러 개 떨어진다면 어떻게 할까요? 이 짓을 엄청나게 해야겠죠, 계속. 그래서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짓이고, 맥스에선 기본적으로 물리 엔진을 또 지원해 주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얘는 애니메이션 키를 지울게요. 복사본은. 자, 요 친구 두 명 얘는 좀 치워놓고, 얘는 손으로 잡은 애입니다. 뒤에 퇴장한 애는. 얘는 물리 엔진을 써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자, 물리 엔진, 물리 엔진 하지만 일단 맥스 이천십사 버전에서는 Mass 에프엑스라는 기능을 쓰고요. 그게 물리 엔진인데, 자, 여기 그래픽 아이콘들 있는 곳에서 텅 빈 공간에서 오른쪽 클릭, 그래서 Mass 에프엑스 toolbar를 클릭해 주시면 여기 튀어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Mass 에프엑스에 뭐 셋업창 대화상자 여는 게 있고, 물리 엔진에 대해서 이제 속성 값을 정해줄 수 있는 버튼들, 그 다음에 되감기 재생, 뭐 한 프레임씩 보기 뭐 이런 게 있는데, 음, 오늘은 뭐 자세하게 파는다기보단 이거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자, 요 작은 박스에는 이렇게 꾹 누르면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자유낙하할 수 있는 dynamic rigid body라는 게 있고, kinematic rigid body가 있고, static rigid body가 있는데, 자, rigid body들은 다 고체라고 생각하면 돼요. 고체, 딱딱한 애들. 그런데 떨어질 거냐, 아니면은 애니메이션, 손으로 잡아준 애니메이션을 좀 토대로 움직일 거냐, 아니면 배경처럼 그냥 가만히 있을 거냐, 그걸 정해줘야 되는데, 요 작은 박스는 떨어질 거죠. 자유낙하할 거기 때문에 여기 dynamic rigid body를 적용해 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빗금이 가고요. 충돌 영역이 생성이 된 겁니다. 얘는 여기 다이나믹 애들은 재생을 누르면은 떨어져요. 이제 보이죠? 재생 누르면은 얘가 팍 떨어집니다. 근데 얘랑은 안 부딪히죠 지금. 왜냐면은 얘는 충돌 영역이 있는데 얘는 아직 지정을 아무것도 안 해줬거든요. 얘는 가만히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배경이기 때문에 클릭해서 static rigid body를 적용하겠습니다. 얘도 충돌 영역이 생겼죠. 그러고 나서 재생을 해볼게요. 음, 그러면 별로 이쁘지 않은 결과가 연출이 되네요. 이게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재감기해서 설정을 계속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 이런 중력값이나 이런 거를 바꿔줄 수가 있어요. 음, 제가 열 배 약하게 했습니다. 보이나요? 이거 여기서 시작하니까 띠용 하면서 딩딩딩딩 거리는 거. 제가 아까 뒤로 조금 뺐거든요. 결과물이 좀 이상해서 살짝 앞으로 빼겠습니다. 앞으로 떨어지게. 다시 재생. 그러면은 덜커덕거리죠. 끝에 덜덜 떨어서 그렇지. 자, 그래도 버튼 한 번을 누르면은, 버튼 한 번만 눌렀을 뿐인데, 여기서는 얘는 한 일곱 번을 작업을 했고, 이 친구는 아직 작업을 안 했지만 이렇게 지정만 떨어질래 부딪힐래 지정해서 재생해보고, 이게 튕겨 오르는 게 시뮬레이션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나중에 여기 설정창에서 Bake All이라는 버튼만 딱 눌러주면은 여기 선택된 애 타임라인에 보시면 이렇게 키가 쭈르르 저장이 됩니다. 애니메이션 키로. 그래서 여기 안 쓰고 이제 키가 박히면은 여기 타임라인에서 편하게 작업이 이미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충돌이나 뭐 부서지거나 이런 거 할 때는 이 Mass 에프엑스를 써주시면은 간편합니다. 여러 개를 동시에 만약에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좀 단점은 이제 이런 거죠. 충돌하고 떨어지고 나서 바닥이랑 계속 얘가 충돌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덜덜덜덜 거리는데, 요런 거는 제가 볼 때는 여기서 두둑 하면 요 뒤에부터 키를 지워주시는 게 나아요. 그럼 가만히 있겠죠. 그러니까 요 물리 엔진을 쓰면은 좀 특정 부분에서만 쓸 수 있을 만큼 써주시고, 그리고 너무 아니다 싶은 데는 손으로 어쩔 수 없이 좀 잡아줘야 돼요. 이게 만능은 아닙니다. 그래도 요 한 프레임씩 이렇게 자연스럽게 뭔가 액션을 구해낼 때는 이런 시뮬레이션을 써주시면 아주 편리하고요. 또 여러 개를 동시에 작업해야 할 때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Mass 에프엑스 관련해서 강의를 또 몇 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Mass 에프엑스 toolbar의 간단한 소개, 왜 편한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